옛날에 제가 오락실에 일할 때입니다. 오락실에, 성인 오락실. 바다 이야기하고 야마토 알죠, 형님들? 거기서 제가 1비 8만원 받고 일했거든요. 하루에 8만원 받고 일을 했다고. 환전을 했다고. 환전이 뭐냐? 그 알 나오는 거 내가 바꿔주는 거. 그 일을 했었거든요. 가게 바로 앞에 모텔에서 했거든요. 항상 201호, 202호, 203호 에서 했어. 왜? 환전방 따이면 나는 돈가방 들고 창문을 뛰내리면 되거든요. 201호, 202호 둘 중에 하나를 방을 잡았다고. 항상 방을 잡고 있는데 내가 오전에 환전했으면은 오후에 또 하는 형이 하나 있었어. 형이 내랑 엄청 친한 형인데 내가 그 형 집에 거의 같이 살았어. 그지? 은치가 살았는데 그 형 애인이 있었다고. 애인이. 그 애인이 누가 봐도 존나게 이뻐. 처음 보면 다 그란다. 야, 박희야. 왜? 제 애인이 나 내 좀 소개시켜도 다 이 정도로 이뻐. 걔가 머리도 완전 쇼커트에 존나 이쁘다고. 그 내 아는 형님이랑 같이 살았어. 둘이서. 나는 그 집에 거의 은치 있었고 있는데 내가 그 환전방이 있을까 아이가 모텔에 매일매일. 근데 환전이란 게 형님들 이게 내가 하고 싶다고 해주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이 온다고 해주는 게 아니고 또 이 사람이 온다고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. 30분에 한 번씩 해준다고. 왜? 걸리면 좆대 뿐다고. 걸리면 가게까지 날아가니까 정가게 한 번, 30분에 한 번, 정가게 한 번, 30분에 한 번, 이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한 시간에 두 번 하는 거지, 총. 한 시간에 두 번 하는데 환전을 해서 해줄 거야, 아이가. 그러면 이제 대부분에 1번에 몇 개, 2번에 몇 개, 3번에 몇 개, 4번에 몇 개, 5번에 몇 개, 6번에 몇 개 쫙 문자가 날라올 거야, 아이가. 그럼 나는 그 개수대로 이제 돈을 살려가지고 고물 튕가가지고 내려가면 돼. 이제 돈에 1번, 2번, 3번, 4번 적어가 쫙 그대로 돈을 이제 살리가 내가 내려가면 돼. 그러면 이제 1번 아저씨 주고 2번 이제 나눠주면 돼. 내가 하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이제 딱 탈라고 자 누를까 아이가. 땡 했는데 누구하고 맞추냐면은 그 내랑 같이 살고 있는 그 형이 여자친구하고 내가 이렇게 딱 맞춘 거야. 이렇게 모텔에서. 어떤 상황인지 이해했나? 이 사람하고 이 누나하고 내하고 맞춘 거야 이렇게. 야, 이거 좆됐다. 쥐도 내려가고 나도 모른 척하고 내려갔지. 그 누나가 카톡 했지 내한테. 박희야, 7시에 마치고 소주 한잔 하자. 어, 알겠다 누나야. 그래 이제 세 명이서 만났어. 세 명이서 누나하고 내하고 그 남자하고 술을 먹는데 여기서 그 소름 돋는 게 뭐냐면은 그 남자가 누구였냐면은 내하고도 존나 진짜 친형 같은 형. 내 방송도 보고 있는 형이다. 형님 정신 차려. 내랑 엄청 친한 형님이고 또 그 여자 원래 애인하고 또 그 남자하고도 둘 다 존나 친한 친구라고. 그 이해했습니까? 지금 어떤 상황인지. 그래가 이제 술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지. 정신 차리라. 근데 나는 원래 애인한테 내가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야. 어찌 이야기를 해주노 내가. 맞잖아. 뭐 씨발 뭐 진짜 사단날 일 있나. 여자가 보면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동네에서 존나게 유명한 사람들하고만 만나. 끼도 존나 많고 근데 인물이 존나 좋아. 인물이. 처음 보는 사람들은 다 그런다. 애인 있나? 박희야 쟤 애인 있나? 다 물어본다 내한테. 그 정도로 인물이 좋아. 인물이 진짜 좋거든. 근데 내 진짜 그거 보고 많이 느꼈다. 참 씨발 진짜 여자 잘 만나자. 무슨 이 씨발 무슨 그거 어? 그 남자가 얼마나 비참하노. 근데 더 소름 돋는 거 말해줄까요? 지금까지도 몰라. 그 사람은 원래 애인은 이런 일이 있었던 걸 모른다고. 지금까지도 모르는 게 낫지. 말하면 막 살인사건 날 일이 있나.